네, 여기는 발삼 Lake고요. 여기 campsite가 한 삼사백 개 되는 것 같아요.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네, 이렇게 큰데 처음이에요. <laughs> 온타리오 와가지고.
아빠 목소리 넣지 마.
어. 이게 근데 장소가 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시면 여기 수도가 보이죠? 수도가하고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 샤워실 바로 앞이에요. <laughs> 여기밖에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예약을 했는데, 예, 뭐 편의시설 가까이 있어서 좋은 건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그게 조금 안 좋더라고요. 그래도 뭐, 예, 쓸만하더라고요. 예. 여기가 뭐 사람들 엄청 많네요, 생각보다. 네. 근데 여기는 campsite들이 다 분리가 돼 있어요. 뭐 보시면 알겠지만 옆에랑 옆에 사이를 사람 저녁 되면은 거의 안 보이더라고. 얘기하는 거는 들리는데 저녁 되면은 거의 안 보여요. 거의. 그래가지고 이게 여기 원래 서양 무-, 그 캐나다 문화가 다른 서구권하고 같이 좀 개인 그런 거를 좀 사생활을 좀 많이 신경 쓰는 그런 문화라 가지고 이게 공-
안녕하세요. 멋일까요?
아, 별 진짜 많네. 야, 꺼봐 좀.
뭘?
아니, 수혁이. 플래시 좀 꺼봐. 와, 별이 진짜 이렇게 많네. 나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별 보는 거 처음 보네. 그지, 시혁아?
그러니까. 응.
B B B B B B B.
It's actually called Yukoto.
Mom, I love you, Mommy.
Love you, see you.
Hug.
야, 별 좀 찍히나 볼까? 주변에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저녁 되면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나무들이 굉장히 컸는데 여긴 좀 시야가 탁 트였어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별들이 그냥 엄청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 태어나서 그렇게 별이 많은 거는 처음 봤어요. 저도 별똥별도 많이 보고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다 앞으로 밤하늘 보려면 여기 와야 되겠네요. 캠핑장에. 근데 다른 데 둘러보니까 나무가 많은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적은 게 걸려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나무 많은 곳에서는 또 나무가 엄청 크더라고요. 캠핑장이 삼사백 개나 되니까 뭐 나무가 많은 데도 있고 여기처럼 시야가 탁 트인 곳도 있고 가지가지더라고요. 저는 육백 번대를 받았는데 육백 번대가 나무들이 좀 작더라고요. 다른 데 어제 한번 둘러보니까 다른 데는 또 나무가 좀 크게 자란 곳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한 가지 딱 안 좋은 점이 샤워실 화장실 바로 옆에 배정받아가지고 사람들이 자꾸 들락날락 그러더라고요, 저녁에. 근데 다행히 수도가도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그 점은 좋더라고요. 아, 어저께 별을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와, 별이 이게 카메라 안 잡히더라고요. 찍어도 그냥 까맣게 나와가지고 그냥 포기했어요. 아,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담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 여기 발삼 Lake 호수인데요. 아, 오늘 사람 진짜 많네요. 여기가 beach고 날씨도 괜찮아요. 따갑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햇빛은 되게 강한데, 예. 아, 날씨 정말 좋네요. 사람도 진짜 많고. <clears throat>
I think it's a mango here the front. So why did you cut your hair?
You keep it the long hair.
What are you doing?
I just the mango.
So what do you wanna be? Piggy, bunny, Zizi, pony, or what do you wanna do?
How about the how about
Dino?